와, 여기에 3기생이 생겼네. 오호. 미스틱 유니버스 그리고 크리치.
안 하는 데는
아, 이거다!
아니, 오늘부터 클리치다.
<laughs> 이거다! <laughs> 이렇게 컸나? 이 정도요. 이거는 좀 억치치인데? 억치치. <laughs> 시부키짱은 와, 근데 벌써 아니 너무 귀여워. 나 진짜 이런 캐릭터 너무 좋아하거든. 약간 여우 캐릭터만 좋아하고 막 키가 있는 캐릭터, 케모미미라고 하는데 그런 캐릭터 많이 좋아하고 막 그소가키나 막 로리 캐릭터 이런 게 많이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약간 그루톤 좋아해서 막 같은 보라색이잖아. 색깔이 비슷해서 약간 좀 신긴감?
저런 귀여운 외모에 1인칭이 와시야.
친밀감? <laughs> 치르토나 치르토나 너무 귀여워. 일단은 데뷔 방송 봐줬으면 좋겠다 싶어서.